또 잠깐. 어, 잠깐. 또가 잠깐 풀어줄게. 멈춰. 자, 자, 놀아 이제. <laughs> 딴 데 가면 안 돼. 똑이 딴 데 가면 안 돼. 너, 똑이, 똑이 이리 더 와. 이리 와. 너 그쪽 그냥 갖고 와. 이리 와. 여기 한 번 더 놀게. 똑아, 이리 와. 이리 와. 그래, 여기서 더 놀고 가자. 비 올 것 같아, 똑아. 비 올 것 같아. 어, 여기 냄새가 나? 어? 어, 비 쏟아지겠는데? 응? 왜? <laughs> 너? 그래, 이쪽으로 오는 거야. 엄마한테 오는 거야. 너 똑 멈춰.
<laughs> 아이고, 지치겠다. 지쳤어. Oh my God. 그만하라는 건지 더 하라는 건지.
<laughs> 누가? 사랑해요. 그래. 그만해. 그래. 그만하래. 지쳤어.
그만해, 그래. 그만해, 또가. 힘들어. 물 먹어.
빵!
<laughs> 갑자기 빵.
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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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